밥 먹고 가자, 밥.
네?
밥 먹고 가자, 밥. 어, 이제는 그, 어, 양식 식사하러 제가 그 오랜만에 기름칠 좀 해야 될 것 같아서 박예돈이랑 있으면 이제 비빔국수나 열무, 뭐 된장찌개, 뭐 김치볶음밥, 기타 등등의 맛난 이런 요리들을 맛볼 수 있다면 오늘은 기름칠 할 거예요. 식사는 미국에서 건너온 기름칠 할부로. 어, 나 어떻게 이제 햇반만 먹고 살아야 돼. 같이 먹고 싶으면 디엠 해. 쉑쉑이라고 아시죠? 카드가 어디 간 거야? 잠깐만. <laughs> 카드가 어디 간 거야? 아, 여기, 어. 먼슬리 라이프 할부 인생 go. 메뉴를 받았습니다. 쉑쉑 쉑쉑 쉑쉑. 크리스마스 메뉴가 따로 있네요. 지금 저희 계절이니까 크리스마스 때 오실 분들은 어, 참고하세요. 크리스마스 쿠키 쉐이크가 따로 있네요. 바닐라 기본 쉐이크로 할게요. 이 쉑스택이랑 시, 이 슈림프이 아마 버섯이랑 버섯튀김 들어간 건데 이거 말고 또 이런 것도 있는데 그닥 당기지 않아요. 쉑버거에다가 프라이 그리고 바닐라 쉐이크. 쉑버거 싱글에다가 fries 하나하고 바닐라 쉐이크로. 얼마예요?
만 육천칠백 원.
만 육천칠백 원.
대기 시간 오 분에서 칠 분 정도 소요되세요.
네, 만 육천칠백 원. 저 원래 종지 있는데 여기는 종지 주는지 안 주는지 모르겠어요. 나도 하, 여기선 한국에선 처음 와봤어. 그러고 그 케첩이랑 머스타드를 통에다 넣어놔요. 고 이렇게 넣어놓는데 이게 아무튼 이제 비용 절감이나 뭐 일회용품 플라스틱 줄이기 이런 건 되니까 좋은 것 같아요. 근데 가격은 더 올라가요. 줄을 벗고 맨날 이 옷만 입어가지고 이 옷밖에 없는 줄 아시겠네. 맞아요. 이 옷밖에 없어요. 받아보시면 이렇게 나와요. 일단은 버거가 사이즈가 그렇게 크지가 않아요. 프랜차이즈랑은 조금 이제 크기 차이는 그렇게 크게 있는 건 아니고, 뉴욕에서 먹었었는데 그때랑 구성은 똑같아요. 똑같은데 조금 참고할 게 내가 알기로 이 빵이 우리나라에서 만드는 걸로 알고 있어요. 뭐 수제버거라고 다 맛있는 건 또 아니에요. 수제라고 다 맛있는 건 절대 아닌 것 같아요. 수제 구두라 그래서 구두가 다 편한 건 아니잖아요. 그래서 하지만 저는 프렌치 프라이를 먼저 먹는 편이에요. 근데 이걸 원래 바닐라 아이스크림이랑 먹으면 맛있는데 뭐 여기는 쉐이크니까 어쨌든. 그리고 쉐이크는 항상 바닐라 밀크쉐이크가 최고예요. 이렇게 찍어서 아까 말한 것처럼 케첩 종지는 주네요. 근데 우리나라 약간 비닐 같고 원래는 이게 종이로 돼 있는데 모르겠어요. 너무나 다행히도 마요네즈가 있어요. 마요네즈 없는 집 진짜 많은데 저는 마요네즈 찍어 먹거든요, 프렌치 프라이.
마요네즈 찍어 먹으면 맛 없을 것 같죠? 진짜 맛있어. 버거는 일단 똑같은 것 같아요. 똑같은 것 같은데 패티 기름기나 두툼한 정도가 비슷한 것 같기는 한데 약간 그 윤기는 좀 덜 흐르네요. 더블 패티로 안 해도 이 종이가 살짝 이렇게 저, 저기 그런 기름기가 필요한데 나 이거 먹던 거 보여드려서 죄송해요. 그리고 쉑쉑이 동부 쪽에만 있어요, 제가 알기로는. 왜냐면 서부 쪽에 인앤아웃도 있으니까. 그 파이브 가이즈가 이 감자튀김, 우리 호프집에서 먹는 요 감자튀김이 아니거든. 쉑쉑은 이 호프집 감자튀김이에요. 그래서 이게 막 그 좋은 감자를 이용해서 두툼하게 막 팍팍팍팍 튀겨갖고 막 먹는 그런 감자튀김이 아니기 때문에 쉐이크랑 먹으면 맛있다. 왜냐면 짭짤하거든요. 바닐라 쉐이크 싫어하는 분들이나 단 거 싫어하는 분들은 그냥 콜라랑 먹는 게 더 나아요. 패티 밑부분이, 패티 밑부분 기름기가 더 있어야 되는데 우리나라 쉑쉑버거가 쉑쉑에서 직영으로 하는 게 아니라 옛날에 그 하디스나 하디스나 웬디스 막 이런 거. 어머, 웬디스, 추억의 웬디스. 아무튼 제가 얼굴이 작은데 햄버거 요만한 거 보면 아무래도 좀 이렇게 한국 입맛에 맞게 좀 뭔가 저희는 온 데가 그러고 쉑쉑 그 강남 일 호점 옛날 줄 서서 막 먹던 그 거기가 아니라 여기 청담점인가? 청담점인가 그러 청담점이 아마 매출 일 위 한 적이 있을 거야, 전 세계. 사이즈랑 양으로 갈 거면 사실은 롯데리아죠. 자니로켓이 우리나라 아직 있는지 모르겠는데 짭짤하긴 한데 이런 음식 좋아하시는 분은 좀 더블 하셔도 되는 차이가 좀 있긴 있네요. 근데 인연인 오히려 좋아하겠는데? 그리고 소스 맛으로 드시는 분들도 살짝은 다른 메뉴를 시키는 게 좋지 않을까 그런 생각이 들어요. 우리는 불고기 버거의 민족이니까. 만약에 쉑쉑에서 한국에 왔다고 쉑쉑 불고기 버거가 나왔으면 여기도 끝났을지도 모르지. 아무튼 간만에 기름칠 좀 하러 왔는데 몇 입 먹으니까 끝나서.
어릴 때 해피밀 그 해피밀 불고기 버거 장난감 세트를 너무 갖고 싶은데 꼭 사달라 그러면은 빅맥 같은 치즈버거 같은 그 버거만 사다 줘서 약간 이 맛에 익숙한 것도 있는데, 그래서 그런지 불고기나 슈비 쪽에 새벽만 되면 땡겨서 함정하고 시켜 먹는 경우들이 좀 있어요. 하긴 근데 옛날에도 뮤직비디오에도 나온 것처럼 돌아가신 김영애 선생님 나온, 하지원 씨 나오는 뮤직비디오 나온 것처럼
햄버거. 고개 마음 약한 여자라는 걸.
햄버거가 저희 꼬맹이 때만 해도 할머니들이 막 햄버거 많이 먹지 마라 막 그랬었잖아요. 아 근데 뭔가 아쉬운데? 살짝 먹었던 맛이 아닌데? 뭐 자주 먹었던 건 아니고 많이 먹어봤던 것도 아닌데 뭔가 아쉬운 맛인데? 기름기가 덜한 건가? 덜 짜서 그런가? 뭔가 이 맛이 아닌데? 총평을 하자면 어쨌든 우리가 먹는 그 패스트푸드 햄버거의 얇으면서 양념 맛에 먹는 그 맛과는 다르긴 다르지만 현지에서 먹었던 사람들은 그 맛이 기억날 정도는 맞다. 역시 감자는 바닐라 아이스크림에 찍어 먹어야 제맛. 침 나왔네. 아우 저 턱이 가짜라. 인형은 햄버거에서 왜 피클이고 뭐고 다 빼는지 모르겠고, 인연이 거를 하나 사가봐야겠다. 인형 사다 주는 척하고 하나 더 사면 어차피 안 먹을 것 같은데.